데이터 실무자가 보는 사월 KDX Up Data News 지금 시작합니다. NH트렌드 육류 소비 편. NH농협 데이터로 NH멤버스 회원의 하나로마트 소비 내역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데이터를 분석해 일 인당 육류 소비량, 고기 구매 건수, 구매 비중 등을 파악 가능합니다. 육류 관련 물류 및 재고 관리, 유통 경로 분석, 식문화 변화 연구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삼성카드 무인점포 시장은 어떻게 변화해 왔을까? 주요 업종별 무인점포 가맹점주의 특성을 통해 변화하는 가맹점 시장을 확인 가능합니다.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늘어난 무인점포의 현황과 평균 매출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상권 분석, 지역 기반 마케팅 기획 등 오프라인 유통, 판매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여름 휴가철 배달 메뉴는? 삼성카드에서 여름 휴가철 음식 배달앱 이용 트렌드를 분석한 자료입니다. 메뉴, 지역, 이용자 특성의 관점에서 분석해 다양한 소비자 행태를 파악했습니다. 어느 지역에서 어떤 메뉴를 더 많이 주문하는지 확인 가능합니다. 외식 프랜차이즈 업계, 배달앱 플랫폼 운영, 소비 트렌드 조사 등에 활용 가능할 것입니다. 소개된 데이터와 더 다양한 정보는 더보기 링크를 통해 케이디엑스에서 바로 만나보세요. 지금까지 케이디엑스 한국데이터거래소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